안녕하세요, 아라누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포츠홍입니다. 아, 가려야겠다.
이런데 처음 와보죠?
네. 그래서 난 사실 ITT야 그냥 혼자 타면 되니까 괜찮은데 단체전 피해줄까 봐 난 그게 제일 걱정이지.
괜찮아. 우린 지선이가 있잖아.
지선이 TT바 달고 왔다. 아, 그러면은 로테 안 받는 걸로.
그쵸. 네, 가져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은중 언니. 이런 데 와보니까 어때요?
아직 실감이 안 나. <laughs> 그냥 혼자 타려고. <laughs> 다섯 바퀴, 아, 한 바퀴 돌아봤는데 왜 이렇게 길어?
맞지? 5.5km.
너무 긴 거 같은 느낌이야. 언니 내 거 달고 뛸래?
야, 여기에는 칩 없어.
아, 그래?
이 대회 뉴비 같은이라고.
아, 맞네. 맞네. 아, 겁나 웃기다. 지금 말해놓고.
너 이거 빳빳하게 잘 붙일 수 있어? 일단 이 노하우 구긴다.
왜?
에어로해지기 위해. 몸에 찰싹 붙여야 돼.
아, 진짜로?
봐봐, 잘 타는 사람 뒤에 봐보자. 보이지? 한 번씩 다 이렇게 구겨줘야 돼.
와, 대박이다.
성진아!
진짜 다 구겼네?
봐봐. 사장님 맞죠?
네.
이리 와라. 봐봐, 이게.
나 이거 왜 구겼냐 했어.
너 주머니에 달게. 야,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 옷 손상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야, 너 너무 허리가 얇아. <laughs> 언니처럼 딱 적당해야 되는데. 어? 파이팅 하세요. 저기요. 속도가 이렇게 느려요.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서 훈련을 하셔서 제가 깜짝깜짝 놀랐어요. 제가 새벽 6시에 여기를 코스 답사를 왔는데 와, 여기서 훈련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자, 준비해 주세요.
어떻게 하고 싶어?
레디.
안녕하세요, 아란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써니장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열렸던 대전티티티 대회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 앞에 보이는 분이 써니장님이십니다. 지금 방금 뭐라고 한 거죠?
클립 못 키면 어떡하지? 이 걱정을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계측 시작 구간이 아니에요. 500m 지점 이후에 이제 계측 구간이 시작이 됩니다.
그렇죠. 그 안에 저희가 이제 순서를 잘 맞춰서 정렬을 이루고 앞으로 나가게 되는데요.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걱정이 되게 많은 팀이에요. 그래서 제가 괜시리 초반부터 화이팅 화이팅을 큰 소리로 외치면서 출발을 합니다.
이게 다들 개인 독주를 뛰고 바로 단체전을 하기 때문에 심박도 다리도 다들 지쳐 있어요.
그쵸. 근데 저희 팀에서 가장 강력한 1번 주자를 써니장님이 맡고 계시고요. 유일하게 TT바를 달고 출전한 멤버예요.
덕분에 열심히 끌었습니다.
그쵸. 이 TTT 대회도 아이템전 중에 한 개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떤 아이템을 장착하셨죠?
저는 TT bar, 그러니까 U-bar를 장착을 했는데 이게 내가 얼마나 에어로한 아이템을 많이 장착하느냐에 따라서 같은 파워로도 속도가 달라집니다.
그쵸. 이제 써니장님이 저한테 로테를 돌리고요.
힘을 주고 뒤로 빠집니다. 이게 TT bar만 달아도 그 로드 포지션과 TT bar 잡을 때 포지션이 훨씬 에어로하게 가져가기 때문에 그만큼 공기 저항을 줄일 수가 있어요.
그쵸. 이제 이 코스의 가장 중요한 턴을 하게 되었는데요.
네, 간단히 경기 룰을 설명하자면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21km 구간을 도는 평지 코스입니다. 한 바퀴에 4km로 총 5바퀴로 4명 이상이 출전해서 한 팀을 이뤄 기록을 재는 경기예요. 세 번째로 들어온 선수 기록으로 그 팀의 기록이 측정이 됩니다.
제 고프로가 가민을 찍고 있네요.
가민 협찬 받으신 건가요? <laughs>
<laughs> 이날은 정신이 없어가지고 왜 카메라를 켰는지 진짜 ITT에서 손을 쏙 빼놨어요. 거기서부터 이제 다리가 털려있는 상태로 저희가 지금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앞에서 써니장님이 굉장히 오랫동안 끌어주셔가지고 제가 그나마 뒤에서 붙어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구간이 약간 마이너스 1에서 2 정도 되는 양내리막이었어요. 근데 그 구간은 에어로하게 더 오래 끌고 가야지 좀 기록 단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좀 TT바를 달고 있었기 때문에 좀 오래 끌었습니다.
지금 소리 들리시나요? 이게 계속 회전을 하기 때문에 한 구간은 순풍이고 한 구간은 또 역풍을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역풍 구간을 제 못하면 아씨 <laughs> 타이밍 잘못 잡았다 이런 식으로 달릴 수 있을까 걱정도 되지만 뒤에 이제 든든한 팀원들이 있기 때문에 힘들면 바로바로 넘겼습니다.
근데 이런 역풍 구간에서는 짧게 짧게 로테를 돌아줘야 힘을 아끼면서 갈 수 있어요.
그쵸. 일단 저는 몸은 힘들어도 입은 살았기 때문에 누굴 걱정할 처지가 아닌데 지금 누군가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지연이 맨 뒤로.
네.
이제 로테 다 돌죠.
네. 힘은 다 썼기 때문에 뒤에 이제 두 명의 선수가 더 있기 때문에 너네들도 한 번씩 끌어라 라는 의미죠. 지금 제 카메라도 지쳐 있는지 잠깐 숙이고 있었고요.
이게 서로서로 이제 대화를 해가면서 로테를 돌아야지, 안 그러면 뒤에 붙었는지 떨어졌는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그쵸. 이제 푸니 언니가 처음으로 끌기 시작합니다. 이게 팀원 한 명 한 명이 로테이션을 안 받아줘도 일단 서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팩이 형성되면은 바람막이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남은 팀원들에게 힘이 됩니다. 그다음 처음으로 끈
잘했어.
스봉님도 보이고, 네, 굉장히 아라누나 말 많이 하죠.
근데 이게 계속 얘기를 하는 게 좋아요. 독려도 해주고 힘들어도 다 왔어, 다 왔어. 그런 게 이제 힘이 되죠, 많이.
사실 저희 팀원들이 굉장히 자신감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힘을 주고 싶었어요. <laughs> 코너링 저도 되게 굉장히 약한데 본인이 해를 끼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들이 많았기 때문에 저라도 주눅 들지 않으려고 일부러 큰 소리로 외쳤던 것 같아요.
네, 다들 코너링 무서워하죠. 빠른 속도로 돈다는 게 참 쉽지 않아요.
네.
이게 보는 건 쉬워 보여도 막상 돌 때는 브레이크를 힘껏 잡고 있는 자신을 <laughs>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경기 후반부로 갈수록 집중력이 흐트러지면은 이거 까딱하다가는 넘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집중해서 쫓아가야죠.
지금 저렇게 벌어졌을 때 뒤 돌아보고 다 팀원이 떨어졌으면 붙여가야 돼요.
이게 남자 경기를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치열하고 숨소리 잘 들리고 인정사정 볼 것 없이 버리고 가고 이러지만 저희 팀 <laughs> 말로야 에이블 B팀으로 나왔는데 굉장히 따뜻하죠.
네, 한 명 한 명이 소중해요. <laughs>
네, 한 명 한 명이 소중해요. 다 붙여가야 돼요.
한 명 한 명의 파워가 너무 소중해요.
네. 이제 꼬복지연 캠이 나타났죠. 제 캠은 이제 죽어가지고 여기서부턴 꼬복지연 캠으로 찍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반환점을 다시 찍고 저희 500m 정도 가다 보면 그 응원해주는 갤러리 모여있는 구간이 있어요.
맞아요.
근데 여기는 독주할 때도 그렇고 단체전 할 때도 그렇고 파워도 순간 반짝하고 올라가고 힘들어서 이제 펴졌던 등이 다시 에어로한 포지션이 됩니다.
네, 팀원들이 많은 응원들을 보내주기 때문에 비켰을 때도 이제 사진기들도 많이 보여요, 저쪽에.
맞아요, 맞아요. 이게 좋은 고퀄의 사진을 건질 수 있는 기회의 장이기 때문에 인스타 땔감이라고 하죠. 근데 진짜 이날 인스타 땔감 풍년이었어요.
저희가 지금 이제 많이 흥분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그래갖고 막 갑자기 소리도 지르고 화이팅하고 멋있다 막 서로 말도 해주고 굉장히 훈훈한 장면이죠. 다 왔대요, 다 왔대. 괜히 소리도 지르고. <laughs>
화이팅!
이제 정말 자세가 확 낮아지는 거 느껴지시죠? 옆에 사람들이 있으면 사진 때문에 허리를 더 굽힙니다.
이게 좋은 카메라로 찍어주시면 진짜 월드 클래스 선수처럼 막 나와요.
네. 맞아요, 맞아요.
와. 이제 이 다녀온 날은 이제 카톡 프사 바꾸는 날이죠.
정말 꼬북지연의 페달링에서 느껴지는 게 정말 힘들지만 열심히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이제 정말 마지막 이제 뒤에 붙는지 확인하고 달려야죠.
마지막입니다. 아직 안 붙었다고 지금 신호를 줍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가 아라누나, 세 번째가 푸니 언니, 네 번째가 꼬북지연. 뒤에 스봉님이 계십니다. 이제 마지막 바퀴이기 때문에 써니장님이 여기서 최대한 끌고 빠진 거죠.
사망합니다.
네, 그 다음 아라누나.
라스트.
네, 꼬북지연이 라스트라고 하였는데 아직 엄청나게 많은 거리가 남아있어요. 근데 푸니 언니가 갑자기 스프린트를 치기 시작합니다. 네.
갑자기 급발진을 해버려요. 그리고 뒤도 안 돌아보고 저렇게 갑니다. 이거 ITT 아니에요.
네.
같이 가야 돼요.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푸니 언니가 저렇게 스프린트를 칠 거라고.
같이 가야 됩니다. 5바퀴 다 같이 돌고 저렇게 마지막에 혼자 가면 안 돼요.
네, 근데 지금 아직 피니시가 오지도 않았는데 페달을 놨습니다.
이제 봤어. 이제 봤어. 이제 봤어.
그분은 왜 스프린트를 쳤을까요? 그녀는 마지막인 줄 알았을까요? 여기가 피니시입니다.
자, 들어왔죠?
네, 그래서 정말 <laughs> 이렇게 5명에서 오손도손 같이 서로 의지하면서 마무리까지 같이 할 수 있었습니다.
야, 잘했어. 와, 멋있어. 야, 진짜 잘 탄다니까, 너.
네, 이때 낙차한 분들이 계시는데 쾌차하시고 이런 대회가 있으니 자전거 타시는 분들 많은 관심을
잘했어, 야.
사이클 여자 단체전 1위
가져주셔서 다음 대회에도 성황리에 개최되고 좋은 추억 만들어갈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잘 타지 않아도 돼요. 사진 찍으러 오세요.
고개를 못 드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말로야 에이블 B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자, 단체 사진.